가사도 지금 완벽치가 않아. 그죠? 했냐 인젝션? 민구야?
네.
안 맞아요, 음이.
다시 다시 다시.
Just when I take out in the house away. Can I like her? This is how you find yourself you in the sea. There's a burning you can bury. It's fire from the fair. There's a light up inside your heart, and you remember what it's like to kill. It's so real, it's a shake here, I can't breathe. So give me the flow, give me the life, give me what's left of my life. So let me go. Put this world, let me free. But I am not my free. So let me go. Sorry, just left, I'm about left along the way. If you have one way to live, then you only have to say. Memories and hunters, of salvation to say. There's a rock closer to the sky. No matter how great, get I fall to this soul. Give me the flow, give me the life, give me what's left of my life. So let me go. Put this world, let me free. But I am not my free. So let me go. This revolution couldn't never work. And never mind, and you will follow me. The feeling only when I'm break my heart. I never mind the temper. Do you see to So give me the flow, give me the life, give me what's left of my life. So let me go.
Pretty power, let me free. Oh my God, nobody free. So let me go. Don't let me go. Don't let me go.
개방형 같다 노래 진짜.
아, 열나 힘들어.
뭔가 좀 안 맞는 것 같아.
근데 멋있는데요?
상상 한 번 더 하고 상상 한번 하고. 아, 자식이 줄 맞추고 있네. 다시. 자,
준비됐나요?
예.
가십시오. 두 명 가십시오. 가십시오.
가라고?
가십시오.
반갑습니다. 남충 브릿지입니다. 모두 손목 위로!
네.
절망의 숨소리에 어지러운 나를 찾아와서 날 아래로 끌어내려온다. 할 수 없다니 무기력함이 나의 머릿속에 가득 살아가야 한다는 절실한 우리의 현실뿐이야. 날 아래로 끌어내려 진실을 버려져버린 우리들의 작은 소문들만 가득해. 거짓이 없는 넌 나를 하지마. 사실과 다른 말을 하지마. Just right! Yeah! I want you! Everybody shut the
저기
호조새가 나는 것과 같이 만날 수 있어요. 거짓이 없는 넌 말을 하지마. 사실과 다른 넌 말을 하지마. 거짓이 없는 넌 말을 하지마. 사실과 다른
굿나이트.
나이트는 다음 주에.
다음 주에요?
다음 주에 하고. 일단 아직 이제 주성이 하면 돼.
그럼 한 바퀴 다 도는 건가요?
다 했어요.
한 바퀴 돌았죠. 그러면 잠깐 휴식 타이밍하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살을 빼야겠어.
왜요? 왜요? 왜요?
소리 들으니까
네.
너는
거기서
시설이 없어요.
노래 똥돼지가.
공경 뭐야 공경.
또 이제 또 밤에 또
땀을 그렇게 많이 흘리고
왜요?
주제 또
왜요?
좋겠다.
5월, 2월이니까.
상관없어요.
그대 몸이 그대 나를
야, 불 좀 켜라, 불 좀.
왜 이렇게 더워 안 해?
버려.
그러니까.
아, 경영 춥다고 했는데 키도 틀어놨어.
와. 아, 불이 아니구나.
노인의 생각 해줘야지.
제 와이프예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병주 친구예요.
아, 네.
형 친구. 나 집에 가니까 피투성이더라. 형 어제 계단에서 굴렀어요.
이거 봐, 여기 지금 겹치는 거.
네. 아.
네, 살 빼야겠다.
응?
락하는데 또 살 좀 빼야겠다.
우리가 다 이렇게 만들었다. 형 인젝션 해도 될 것 같아요?
나 한 번 마셨잖아.
노래 진짜 개가 더 많이
그러니까 이거 몇 번 하면은 맞는데
이거 근데 원래 조지는 곡이라서 막 난잡하게 불러야 돼 이거.
정시하게 넣고 정시하게.
네.
이게 쉬지 못하잖아, 노래가.
네.
인젝션을 템포 좀 줄일까?
아니 원래 이 템포 가요.
네.
벌못대로. 네.
아, 템포 줄이면 또 이상해.
어.
네. 이거 어쿠스틱 버전도 있어요.
올 거예요?
야, 그게 아름답게 부르려면 아름답게 부를 수 있어.
이번에 지금 하고.
왜냐면 이 보컬 멜로디가 좋기 때문에 그 부를 수 있는데 이거 가지고는 천천히 하면 이상해.
그 윤희 노래가 그
아유, 승환이가 코러스가 찰지네 아주.
둘이 그 Just
오, 진짜.
잘하죠?
Tonight하고 저기 있잖아.
사람 목소리 해봐.
잘하죠?
Make Me Wanna Die를 그냥 중간에 끊지 말고 한 번에 이어서 한번 해보면 안 돼?
잘 어울려.
아, 머리 아파. 아, 소리 존나 질러.
얘가 그러니까 키보드가 따단딴딴 따단딴 한 소리 따단딴딴 따다다다다다다다
이번 할 때는
아, 이거 한 번 하면 목이 간다.
거기서 네가 바로 이어서 하면 돼.
5가 지금 안 올라가고.
그냥 바로 그냥 한 곡처럼 그냥 하려고 하면 안 돼?
그냥 와와 이렇게만 해 그냥.
Just Tonight하고 Make Me Wanna Die를
와 나도 Don't let me go
아, 그러고서는
전체를 한 곡.
연결 쳐주니까 너 그냥
따라라라 이거
그러니까 네가 Just Like 갈 때 따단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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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다다다 그러다 이렇게
와와 이것만 해 그냥. 어. 네?
따라.
가잖아. 따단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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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되고.
민구 씨 어제 술 좀 많이 폈어? 어? 졸라는 형 와이프야 근데.
바로 그냥
네.
걔 강중이의
키가 바뀌어가지고
키가 바뀌지?
강중이.
어?
키가 바뀌면 저게 조작이 돼.
태양의 후예. <laughs> 공병대 있어, 공병대.
아, 키가 바뀌어?
맞냐?
빨리 그 조작.
공병대냐?
하나는 바로 다운이고 하나는 원키.
보고 보고 보고. 어.
키 똑같이 않냐?
예?
하나는 원키고 하나는 다운.
어떤 Make Me Wanna Die하고 Just Die랑 똑같아요.
난 왜 그렇게 떴지? 씨.
그래서 그냥 이어서 그냥 계속 한 곡으로 그냥 해도 될 것 같아. 어차피 둘 다 짧아가지고.
혹시 악보 보고 하셨어요? 악보 보고 하셨어요? 네? 노래 듣고 다녔는데?
옷이 작아.
응. 이 백일걸?
아, 내가 귀찮아서 하나 올렸다구나.
대 뭐야, 대.
응.
이때는 맞았단 말이야, 그때.
일단
지금
그럼 그거 저기
맞추면
살쪄갖고 지금. 아.
톤 조작 안 하고
바지가 주머니가 안 맞아.
나 아무래도
연습을 다시 해봐야겠다.
연습을 다시 해.
섹시할 것 같아.
여기만 나갔다.
정신이 섹시하고 있어.
성훈아, 이 생각은 저기 가평 가서 저거를 두 곡을 다 하자는 얘기네?
와. 계속 계속.
이게 두 곡이 2분, 3분밖에 안 돼서 합쳐봤자 5분 몇 곡이라서 내가 그냥
이 곡을 한 곡처럼. 작년에 저희
형!
한 곡 하는 거랑 똑같아, 둘 다.
이미션 했었어. 작년에 이미션
형! 다섯 곡으로 맞춰달래요?
아, 근데 그걸 그냥 한 곡처럼 하면 될 것 같아.
연결해서?
그때 막 무대 비 와가지고 막 미끄러져 넘어지고 막.
그러니까 끊지 않고 그냥 한 곡.
무슨 노래를.
아, 두 개가 짧으니까, 노래가 짧으니까.
Just Tonight하고 Make Me Wanna Die. 근데 둘 다 하나만 하기 너무 짧아.
가평 공연을 말씀하시는 거죠, 형님?
재밌게 너무 다들 차이가 있어.
네?
차이.
차이가 잘 나죠.
손이나.
이거 하고 따따라 이거 하고 맞으면 돼.
갈수록.
맨날 한 소리 할 때마다 숙제가 있어.
야, 우리 능력자가 쟤밖에 없잖아.
그 팀들 리더 7시까지 오라 그랬는데 내가.
지금 몇 시인데?
6시 35분.
빨리 해, 그럼 빨리 하자.
아, 뭐야.
성훈이 형 이거 뮤트 좀 풀을게요.
150으로 날라왔네, 저 차 끌고.
어.
아.